우리가 막상 썸이 되잖아. 그럼 이제 거기서 서로 간을 보는 단계잖아요. 내가 여기서 외모는 말 안 할게. 일단 썸을 탔다는 거는 외모는 통과된 거니까 외모에 대해서는 언급을 안 할게요, 내가. 많은 썸을 되게 많이 실패를 해본 사람으로서 얘기를 하자면 특정 사람을 꼬시려고 하는 마인드 때문에 안 되는 것 같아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상대방한테 맞춰가려고 하는 모습이 되거든. 상대가 보기에 좀 줏대 없어 보여. 상대를 배려하는 거하고 맞춰주는 거는 달라요. 배려는 시간 약속을 짤 때 상대방 시간과 내 시간과 겹치는 시간대로 약속을 알려주는 거야. 맞추는 거는 여자가 어, 저 이날 이날 되는데 이러잖아. 근데 그날 난 중요한 일 있어. 나 다 내팽개치고 여자한테 다 맞추는 거야. 이게 맞추는 거야. 이게 맞는 표현인지 모르겠는데 개쌍 my way 같은 게 있어야 돼. 그래야 뭔가 줏대 있어 보이고 좀 듬직해 보이는 그런 맛이 있는 것 같아. 내가 이 사람의 마음을 가지려고 발악을 하는 게 아니라 먼저 다가가서 내가 이 사람하고 맞는지 확인해 보는 게 썸이에요. 여러분, 이게 올바른 썸이야. 그럼 뭐 어떻게 하라는 건데? 라는 질문을 할 수가 있는데 내 원래 모습을 보여줘야 돼요. 당연히 상식적인 예의는 차려야겠죠. 예의 없이 행동하란 말은 아니에요, 여러분. 상대방이 그럼 마음에 안 들면 어떡하나요? 썸 단계에서 그렇게 되면 오히려 다행이야. 어차피 내가 착한 남자인 척 연기해서 어찌어찌 연애를 한다 치자. 어차피 그 본 모습은 어차피 드러나, 연애하면. 그게 안 맞으면 어차피 헤어질 인연이에요. 어차피 안 맞을 사람이랑 몇 달 몇 년 보내는 거야. 야, 이거 얼마나 시간 낭비야, 이거. 빠르게 다른 사람 찾으러 발로 뛰는 게 맞아요. 내가 볼 땐 그게 훨씬 더 효율적이야. 또 남성분들 많이 하는 짓일 것 같은데 카톡에 목매지 마세요. 사귀는 거 아니잖아. 썸은 남이에요. 연락 안 될 수도 있어. 할 말 없으면 안 할 수도 있어. 실십할 수도 있어. 답장 느리면 그냥 두세요. 말을 억지로 이어가려고 하지 마세요. 그리고 만약에 내가 이 여자하고 좀 한번 잘 돼보고 싶잖아. 근데 카톡상으로 대화가 안 돼. 그럼 우리 언제 만날래요? 약속 시간만 잡아. 어, 약속을 잡으면 각이 보이는 거고 여자가 계속 미루면 그거 안 되는 거야. 내가 썸 타는 남자나 여자하고 연애관이나 경제관 같은 거 말할 기회가 있을 거잖아. 그 여자 혹은 그 남자한테 마음에 들려고 거짓말하지 마세요. 솔직하게 털으세요. 착한 여자, 착한 남자처럼 보이려고 애쓰지 마, 제발. 어차피 들켜. 결국은 성향에 맞는 사람 만나는 게 좋은 거잖아. 여기서 그 사람 마음 얻겠다고 좋은 이미지 어필해봤자 아무짝에 쓸모없다니까. 시간 낭비라니까 진짜. 뭔가를 부탁할 때 내 것을 희생해서 뭔가 해준다는 느낌 절대 주지 마세요. 여자가 컴퓨, 어떤 컴퓨터를 잘 몰라. 여성분이 뭘 좀 가르쳐달래. 그럼 너 되는 날 내가 맞출게. 이, 이게 아니라고. 나 시간 되는 날 그러면 언제 언제인데 이 중에 되는 날 말해. 이거야. 나도 내 시간 있거든. 그러니까 우리 서로 겹치는 날 보자. 이거야. 찐따 성격 드러내는 것보다 매력적인 남성상의 성격을 연기하는 게 낫지 않... 그렇게 하면 뭐가 좋은데? 찐따 성격으로는 여자 만나기 힘들어. 맞아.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? 찐따 성격을 나 혼자 죽여야 돼. 너무 관심 있어 보이는 것도 매력 없는 걸까요? 아니야. 그게 그런 느낌이 아니야. 내가 관심 있는 건 있는 거고. 근데 우리 남이니까 우리 그냥 서로 한번 맞춰보자. 이런 스탠스가 맞는 거야. 내가 너한테 관심이 있으니까 난 너한테 간이고 쓸개고 다 맞출 거야. 이게 아니라는 거야. 이게. 내 이상형을 딱 만나잖아? 내가 했던 말 기억 하나도 안 날 거야. 나도 한 번씩 호구 본능이 나와. 나도. 이게 경험치가 축적되면서 내가 이성이 마비될 정도로 좋은 사람하고는 애초에 시작을 하지도 않아. 그게 별로 좋은 거 아닌 것 같아 나는. 솔직히 이게 나이가 먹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. 내 이성이 흐트러질 만큼의 매력 넘치는 여자를 보면 난 빨리 마음을 접어요. 여러분 보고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야. 나는 그런 편이에요. 그냥 결론을 말하면 이거야. 만약에 썸을 탔어. 그 사람한테 헌신하는 태도를 보여주지 마세요. 하고 싶어도 하고 싶겠지. 간이고 쓸개고 주, 주고 싶겠지. 근데 하지마. 연애하고 해도 되는 거야. 썸 탈 때 하지 말라는 거야. 물론 연애할 때도 간이고 쓸개고 내주는 거 별로 좋은 거 아니지만 우리가 남한테 간이고 쓸개고 안 내주잖아. 남이야. 썸도 남입니다. 아시겠죠?